안녕하세요 구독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자, 오늘은 여러분들 전고체 관련주죠. 한농화성 좀 보도록 합시다. 자, 한번 보시면 한농화성을 좀 보도록 할게요. 한농화성을 좀 보니, 자, 그쵸, 이렇게 좀 나오고 있고요. 독립성 한계를 보여줬다. 뭐 크게 이슈들 자체가 없죠. 이차 전지 관련주 이슈, 그쵸? 다른 건 없어요. 보시면 그러면 이런 것 좀 있네. 에이아이 휴머노이드 시대 핵심 소재 뭐 이렇게 나오고 있던데 아직까지는 아닌 것 같은데, 보통 파미셀 같은 종목들이 굉장히 잘 가고 있는데 얘는 관련 이슈들이 좀 잘 안 되네요. 공시 실적 내역을 보니 그래도 영업이익 이런 부분은 어, 전체적으로 돌아서고 있죠. 예, 다행이네요. 그쵸? 자, 공시 아이알 뭐 다른 아이알도 안 하고 하는 게 없어요. 그쵸? 큰 이슈들은 없죠. 예. 자, 그러면 이제 월봉이 얘는 차트적으로 분석이 돼야 돼요. 자, 월봉부터 보면 그래도 얘는 막 이차 전지지 무너질 때 그렇게 무너지진 않았죠. 그냥 얘는 박스죠. 월봉에서 뭐냐? 대략적으로 이렇게 큰 박스권이죠. 그래서 우리가 월봉에서 이제 기준이 되는 자리를 하나 잡는 게 맞는데, 기준은 뭐다? 이 박스권이 되는 거예요. 이렇게 박스권이 되면 이 박스권 이제 고점과 저점을 긋고 절반까지 이렇게 그어놓으면 딱 돼요. 그러면 한번 직접 그어봅시다. 그었고 대략적으로 여기죠. 지금은 한 만 육천오백 원이 굉장히 중요하죠. 그럼 주봉에다 만 육천오백 원을 긋고요. 자, 만 육천오백 원 이렇게 그어요. 이 자리가 기본적으로 안착이 돼야 되고, 그 다음에 단기적으로는 어, 상승했던 만 오천 원도 안착이 돼야 돼요. 지금은 흐름 자체가 그냥 어, 박스권이야. 그냥 박스권. 근데 박스권도 보면 봐요. 크게 올렸다, 작게 올렸다, 이렇게 시작해서 다시 올렸다가 이런 식으로 가야 돼요. 이제는. 그렇죠. 그럼 뭐냐면 힘을 응축하더라도 발휘해야 되는 지금의 흐름 자체는 뭔가 없어요. 주체가. 그렇죠. 그러면 우리가 이제 어, 일봉에서 분석을 드리기 전에 소통방 있죠. 소통방은 여러분들과 제가 소통을 하는 방이죠. 그래서 소통방에 입장을 하시면 되는데, 우리가 어제 같은 경우도 보시면 어때요? 어, 모비스라는 종목을 내갔죠. 칠 퍼센트에 나가서 십 퍼센트에 바로 청산했는데, 어제 청산 못하신 분들이 너무 많아서 문의가 오셔서 오늘 어휴 또 급등을 했어요. 벌써 칠 퍼센트 이상 올라서 오늘, 그쵸? 어, 다 매도를 시켜드렸는데, 이런 것들이 여러분들 수익 보시는데 굉장히 편하시다는 거죠. 그래서 입장하시기 원하시는 분들은 아래에 있는 번호로 입장이라고 남겨주시는 영상의 링크를 클릭해 주시고요. 만 오천오백 원, 만 육천오백 원 일봉 있고요. 만 오천오백 원, 그쵸?
만 육천오백 원 이렇게 거요. 이렇게 일봉에 그어놓고 보면 기본적으로 여기가 돌파가 돼야죠. 그리고 여기는 어, 두 군데가 돌파가 돼야 돼요. 더 하락을 한다면 뭐 이 정도 하락을 하긴 하겠지만 결국 뭐냐면 우리가 매수해야 될 타이밍은 어, 하락을 한다고 매수해야 될 게 아니라 우리가 어느 정도 반등이 나왔을 때 매수를 했으면 좋겠어요. 이게 어느 정도 기준이 되는 봉이 시가이기 때문에 기본적으로 저는 만 오천오백 원 안착하면 매매해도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종목 상담 필요하신 분들은 아래에 있는 번호 종목이라고 남겨주시고, 자, 지금부터는 여러분들 이걸 좀 사야 돼요. 저는 로봇주들이 여러분들 많이 올랐지만 부품주는 하나도 안 올랐어요. 그래서 여러분들 어, 이렇게 정밀 작업하려면 정밀 부품이 들어가야 돼요. 어떤 종목을 사야 될까요? 집중해 주시고 미리 좋아요 구독 부탁드릴게요. 자, 여러분들, 자, 지금 미래 산업은 여러분들도 아시다시피 예, 로봇 쪽으로 갔어요. 로봇 쪽으로 하고 있었죠. 저는 로봇 중에서도 가장 중요한 건 뭘까요? 보이시죠? 로봇 팔이 굉장히 중요해요. 왜 로봇 팔이 중요할까요, 여러분들? 자, 보시면 전부 다 로봇이 아무리 발달해도 여러분들 정밀 액추에이터, 그쵸? 어, 가 없으면 무용지물이에요. 물류, 철강, 제조 모든 로봇 확산에 보다 절대 필수 핵심 부품이죠. 손가락을 만들 수 있는 부품이 나와야 돼요. 이게 나오게 되면 어떻게 될까요? 물류업계 혁신이 되겠죠. 아마존, 쿠팡 등 글로벌 물류 기업들이 로봇 도입이 가속화되겠죠. 그리고 철강업계는 어떻게 되겠어요? 완전 혁신이죠. 맞아요. 능률이 엄청 올라요. 자동차는 어때요? 맞아요. 현대, 기아차 등이 정밀 조립 로봇을 확대하게 되면 뭐, 어떻게 돼요? 복잡한 부품 조립은 어떻게 될까요? 고성능 구동 시스템 없이는 불가능하게 돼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 이 로봇 액추에이터가 핵심인데 보시면, 자, 영상에서 보이시잖아. 철강을 들죠. 또 어때요, 여러분들? 작업을 하죠. 작업을 하고 철강을 들어올리고 반도체 작업을 뭐가 해요? 로봇 팔이 한단 말이에요, 여러분들. 그쵸? 그렇다면 영상에서 확인된 핵심 기술은 뭐예요? 초중량물을 여러분들 이송해요. 그쵸? 마이크로 어, 정밀 조립을 해요. 보다 완전 무인화 자동 생산 라인이 구현화되는 거예요, 여러분들. 그렇다면 현재 어, 시장은 급등을 하게 됐어요, 여러분들. 그쵸? 이천삼십 년이 되면 백오십 조 이상이 돼요. 글로벌 액추에이터 시장이 보다 예, 삼십 배라는 거죠. 그리고 대량 상용화, 예, 예, 상용화 예상 기간은 이 년이에요, 여러분들. 그럼 얼마 안 남았죠, 여러분들. 지금이 추, 투자 포인트 및 경쟁력, 독점적 기술력을 가, 가지고 있는 기업을 사야 되고요. 안정적인 수주래요. 지금 삼성과 현대, 엘지의 독점 공급 계약을 하고 있어요. 현재 글로벌 확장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보다 국내 유일의 정밀 액추에이터, 손가락을 만드는 기술을 갖고 있고요. 대기업 독점 공급으로 안정적인 매출이 구조되고 글로벌 정부 알앤디 과제 다수 참여로 기술력을 인정받았어요, 여러분들. 글로벌 시장 진출을 통한 성장 동력까지 확보됐어요. 그렇다면 여러분 현재 주가 사만 원이에요. 사만 원. 충분히 여러분들 단기적으로 굉장히 크게 급등할 수 있는 종목이죠. 자, 강력한 상승 모멘텀 있고 기술적 돌파가 되고 중장기 성장 엄청나죠. 장기 비전도 엄청나요. 그래서 이 종목을 여러분들께 드리도록 할게요. 그래서 이 종목 원하시는 분들은 자, 우리 영상에 있는 번호로 로 로봇이라고 두 글자만 남겨주시면 제가 바로 내일부터 여러분께 영상 공유해 드리도록 할 테니까 종목 어, 영상 원하시는 분들은 종목 어, 영상에 있는 번호로 로봇이라고 남겨주시면 됩니다. 여러분들 좋아요, 구독하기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